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laughs> 저희가 오늘 오랜만에 한 인물의 사주풀이를 준비했습니다.
네.
혹시 내일은 국민가수라는 프로그램 아시나요?
네.
오, 네.
몇 번 보지는 못했는데, 맨 마지막 결승전?
아, 어,
예. 1등 하는 장면을 봤어요.
오, 그래요?
예.
오늘 준비한 사주가 1등 하신 분이거든요.
아, 1등.
박창근 씨입니다.
박창근 씨.
바로 사주 한번 드려볼게요.
네.
음력 사주고요. 네, 네, 네.
똑똑하시고, 영리하시고, 재주도 많고,
오,
정도 많고, 베풀 줄 아는데,
네, 네,
그 베품 끝에, 그 정 끝에,
네.
잃는 것이 많다.
아, 베푸는 걸로 인해서?
네, 네네, 네.
아,
자꾸 자기 걸 내놓으면 안 되는데, 자꾸 내놔요.
네네, 네.
이제는 지켜야 될 때가 된 거예요.
음,
자, 갈등, 번뇌, 방황 참 많았다. 눈물도 참 많았다.
음,
혼자 되새기고 혼자 참아내고 견딘다.
음,
말에 무게가 있는 사람이에요. 말을 함부로 내뱉진 않아요.
음,
그리고 항상 상대방에게 배려하고 보여지는 모습에 신경을 쓴다.
음,
주변의 구설 시비에 대해서 좀 견디기 힘든 성향이다.
네.
이 사람은 가수예요. 그냥 이 사람은 가수 아니고 다른 걸 해갖고는 성공할 수가 없는 사람이라.
오, 아,
자, 음악이 현실 도피처고 내 마음의 안식처고 본인의 아픈데 먹는 약이다.
음,
병을 치료하는 약이었다. 그러니까 음악이 본인 살린 형국이다. 그래서 살아있는 것이다.
음.
자, 10년 대운에 이분이 좋은 게 화개살이에요. 연예인이니까 화개살이면 연예인살이다.
아, 화개살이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아,
그렇죠. 만인이 사랑한다. 그냥 10년간은 빵빵하게 사랑받는 국민 가수로 거듭날 수 있다.
네, 네.
20년까지도 향후 괜찮게 꾸준히 그 운기를 이어갈 기운이나 자꾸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진 것을 내놓게 되면 힘이 드는 형국이다.
와, 네,
그리고 박창근 씨 인간관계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하셔야 될 거예요. 내 것을
네.
지켜라. 올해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자, 줘야 할 자리가 있다 해도 그 정도의 선을 지켜야 되고, 안 봐야 될 사람은 안 봐야 되고, 자, 사람을 잘 둬야 되겠다.
음, 음.
그리고 자, 2023년에는 육해살이 낍니다. 그래서 사고수도 크고 몸도
오, 사고수요?
건강도 몸수도 좀 힘든 형국이다. 그러니 건강 잘 챙기셔야 될 것 같고, 자, 22년을 얘기하는데 23년에 얘기를 드리는 건 23년에 운기가 들어오는 그 시점부터 그 운기가 들어오니 2022년에도 말씀을 드려야겠다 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아, 네, 네. 혹시 이 사고만 조심하면 앞으로의 가수 생활에 크게 지장 있는 일은 없을까요?
가수 생활에 지장이 없다는 것은 지금 본인이 인간관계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네.
자, 풍파를 많이 겪은 분이세요.
아, 네,
금전에도 사람에도
네.
그 부분을 유념하신다면 아마 박창근 씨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실 것 같아요.
아, 네. 아, 10년, 20년.
꼼꼼해지면 잘하시고 내 것을 내놓지 말거라. 그리고 건강을 지키고 사고수도 조심해라.
네.
자, 육해살이 껴있다. 조금 단도리 하고 가시면 좋겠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오늘 이렇게 박창근 씨의 사주를 봤는데요. 그 몇 가지만 조심하시면은 앞으로 10년, 20년 가수로서 승승장구할 수 있다고 하니 팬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박창근 씨의 사주처럼 본인의 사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왼쪽 상단에 선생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되게 화사합니다, 선생님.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또 인물의 사주를 가져왔어요. 국민 가수 박영탁 씨인데요. 바로 음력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영탁 씨는 이 시기에 이 위기를 정말 잘 견뎌야지만 살아갈 수 있다.
네.
이 얘기도 감히 드리는 이유는 영탁 씨 어머니가 무당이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네네. 아, 맞습니다.
예, 무당도 그래요. 자기 앞일은 알 수가 없다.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이끄는 대로 나아가고 있고 또 알려주세요.
아, 네.
뭘 해라 정확하게 일러주는 것보다 이리저리 움직이게 하셔서 스스로 깨달아서 그 일을 행하게끔 하시는 그런 방식으로 제자 교육도 시키시거든요.
아, 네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어머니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다 그런 얘기는 감히 할 수 없는 얘기고, 영탁 씨를 볼 때 그렇습니다. 영탁 씨 흔히 말하는 말로 겁나게 빌고 빌고 또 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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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하는 사주입니다.
아,
지금 잠깐 운기가 풀려서 2등을 했다 보여지는데 잠깐 풀린 그 운기에 정말 큰 행운을 얻었다 보셔야 될 거예요. 그렇지만 아마 영탁 씨가 2등을 한 이후로 계속 본인은 힘이 들었을 거예요.
아, 네. 아,
너무너무 기쁜데 내 주변에서 사사롭게 소소하게 나를 괴롭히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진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영탁 씨는 큰 굿 하셔서 조상님 한번 크게 모시고 풀어드려야 될 겁니다.
아,
너무 송구하고 송구한데 아니면 지금 영탁 씨는 계속 내치는 형국입니다. 이게 어디까지 언제까지 펼쳐질지 모르겠다.
아,
망신살에 꺾여라, 주저앉아라. 또 그 다음 말도 나오는데 감히 내뱉을 수 없는 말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영탁 씨는 사주의 살도 좀 많이 풀어야 될 사람이에요. 이 형국에 놓인 게 사주의 살 때문도 이유가 있다.
음,
또한 신의 신줄에 조상이 넘보고 조상이 자꾸 와서 괴롭히니 본인한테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다.
음, 음,
본인이 지금 굉장히 많이 힘들 거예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걸 가지고 있고 많은 사람이 좋아해 주지만 대부분 사람들도 아마 그렇게 느낄 거예요.
네,
영탁 씨가 2등을 딱 했을 때 그 얼굴 관상과 요새 영탁 씨의 관상 비교해 보시면 지금이 한참 바쁘고 한참 좋을 때이나 얼굴은 더 안 좋아지고 못 나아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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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무리 세련되게 꾸미려고 해도 신축년에 그 얼굴이 훨씬 잘생기고 세련돼 보인다. 자, 사주의 운기의 변화에 따라 관상이 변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예.
음,
그래서 영탁 씨는 어머님과 잘 의논하셔서 너무너무 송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조상님 크게 모시고 죄송합니다 하고 사죄드리고 사주의 살도 풀어달라 하시고 신의 신줄도 눌러달라고 신령님께 비시고 새롭게 시작하신다면 이 운기 다시 잡을 수 있습니다.
아, 아,
다른 얘기는 해드릴 얘기가 없어요. 지금은 모든 게 꺾이고 주저앉아라 하는 이 시국에 이 형국에 뭐가 어떻게 된다 저떻게 된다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아, 네네. 아,
빠르게 움직이셔서 다시 밝고 건강한 에너지를 가진 영탁 씨의 모습을 뵙기를 바랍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래요, 영탁 씨.
네, 네, 네네네.
자, 어머니가 무당이란 얘기는 이미 다 오픈된 사실이니까 제가 또 얘기를 신에서 주시는 말씀이니까 감히 말씀드립니다.
네네네. 음. 선생님, 그러면은 혹시 그 아까 영탁 씨 사주는 빌고 빌어야 되는 사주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그 미스터 트롯 2등을 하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인기가 엄청 커졌잖아요.
네. 네. 네네.
그때 들어온 운기도 뭐 어머니가 좀 많이 빌어주신 덕이 좀 있는.
어머니 공이 없다 할 수도 없죠. 그렇지만 미미하다.
어, 네. 아, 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자, 37살 성주 운이 들어오는 그 시기가 되면 각자의 목숨 각자가 빌어내야 됩니다.
네. 아, 네.
부모의 운기, 부모의 빌어냄과 그 환경으로 지키기에는 어렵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
빌고 빌고 또 빌고 또 빌고 빌어라는 사주다. 예.
아, 알겠습니다. 혹시 영탁 씨한테 추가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영탁 씨, 저는 팬이었습니다.
네.
맑고 밝은 에너지가 좋아서 제가 1등 되기를 정말 바랬었는데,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무당이 하는 얘기니 꼭 깊이 깊이 있게 들어주시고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네네. 네네네. 네.
네. 그리고 너무 죄송합니다. 이건 신점이기 때문에 제가 말을 바꿀 수도 없고 있는 얘기를 없다 할 수도 없는 얘기니 양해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영탁 씨의 사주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영탁 씨 많이 힘내시고 선생님 말씀 참고하셔서 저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탁 씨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국내 1호 트랜스젠더 연예인이죠. 하리수 씨입니다.
하리수 씨.
네, 바로 사주 불러드릴게요.
네. 자, 하리수 씨는 자, 남자에서 여자로 변화를 했다.
네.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환란은 변화 변동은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기를 끼고 있다. 자, 10년 대운에 30대 큰 돈을 만져라 하는 사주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20대에 하리수 씨가 굉장히 왕성한 활동도 하고 많은 걸 가졌을 거예요.
네. 네.
20대 후반부터 그 운기가 들어오니까 그때가 아마 참 좋았던 그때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예.
네. 네.
다시 좀, 그죠? 내려앉았지만, 자, 40대부터는 다시 또 태어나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다시 명예도 회복하고 인기도 돈도
오.
50대 초반까지 자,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운기는 열려있다.
네. 오.
그러나 또다시 50대 한 번 더 큰 고초를 겪을 형국이다.
네.
왜냐하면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남자에서 여자로 변화한
네.
그런 기운 때문에 항상 이 변수의 변화 변동이 많은 거예요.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자, 지금부터 이름을 알려라.
네.
자, 알려라 하니 깨어진 것은 깨어진 것이고, 자, 50대 초반까지 조금, 자, 돈은 된다. 돈은 되나 건강은 정말 챙겨야 된다.
네. 어.
정말 챙겨야 돼요, 건강은. 강조, 강조, 강조합니다. 자, 50대 또 한 번의 고비가 온다. 그 고비 잘 견뎌야지만
음. 음.
이제 말년까지 편안해질 수가 있다. 잘 겪으셔야 되는데 혼자 스스로 발음으로 이겨내고 견뎌낼 수가 없다.
음. 음.
신의 영역을 활용하셔야 되겠다.
어.
예, 그렇게 되면 60대 말년까지 잘 살 수 있다. 예.
음,
자, 명예와 <clears throat> 복덕도 가지고 갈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고난이 올 것도 사주에는, 아, 알겠습니다.
그 고난 중에 하나다.
운기는 좋지만 조금 고난이 많아서 요거를 좀 잘 넘어야 할 것 같다.
하리수 씨도 이런 데 찾아가는 데가 안 있겠습니까? 한번 다 몇 군데 더 알아보시고, 자, 신의 영역을 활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제가 추천드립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하리수 씨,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화이팅 하세요, 하리수 씨.
<laughs> 네.
응원합니다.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